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우석진입니다. 오늘은 R을 이용해서 어떤 상가들의 정보를 지도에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시할 상가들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스타벅스, 그러니까 서울에 2017년에 새로 개업한 스타벅스의 위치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표시를 위해서 필요한 패키지를 몇 개 로딩을 하고요. 필요하다고 하면은 라이브러리 중에서 ggmap이라고 하는 이거를 하나 로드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자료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string R이라고 하는 패키지를 하나 로딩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하나 사전에 해야 될 것은 구글의 map과 이런 걸 검색하셔가지고 API를 하나 다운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API를 하나 등록하시고 그거를 이제 register라고 하는 register Google이라고 하는 함수에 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괄호 안에 어떤 그 API 발급받은 API 키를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은 요 그 구글에서 제공하는 지도들을 사용할 수가 있고, 저는 이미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부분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공 포탈 중에 하나인 data.go.kr에 가가지고 저는 그 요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제공하는 서울 개업 현황 요 파일을 다운을 받고요. 이름은 마켓이라고 정해서 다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한번 읽어드리는데 그 데이터를 마켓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읽어드릴 거고, 이걸 읽어드리기 위해서 read excel 이 패키지를 하나 이용하고요. 대신 함수는 read excel 파일이니까 xlsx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름은 markets xlsx 요 이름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이걸로 하고, 대신 column의 name이 있기 때문에 column names를 이제 true로 하고 데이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켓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이제 하나 불러드리게 되는 거고, 이 마켓이라고 하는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Structure를 보게 되면은 business name이 있고 그 다음에 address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산업의 어떤 구분을 나타내는 이런 변수들이 들어가 있죠. 저는 여기서 이름 중에서 스타벅스가 들어가 있는 이런 업장들을 골라낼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 마켓 데이터 중에서 스타벅스만 골라내기 위해서 작업을 다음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라고 하는 변수를 새로 하나 만들고요. 그 마켓 중에서 우리가 스타벅스가 들어간 그 가게 이름 중에서 스타벅스가 들어간, 그러니까 마켓 데이터 중에서 이 business name 중에서 스타벅스가 포함된 요 행들을 인식을 하고 이렇게 골라내게 되면 될 거고, 대신 스타벅스 name 중에서 대문자가 영어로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소문자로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뭐 대문자, 소문자가 이렇게 섞여서 들어갈 수 있을 경우에 이걸 뽑아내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스타벅스가 business name 중에서 들어간 관측치가 나오게 되고, 대신 추가적으로 하나 더 해줄 것은 여기 혹시 빈칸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스타벅스 중에서 셀이 완전히 다 들어간 complete case 경우에만 포함시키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 스타벅스의 그 관측치는 이제 여기서 보시는 대로 스타벅스, 뭐 서소문 배재점, 스타벅스 고대 프라자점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다시 구글에 던지는 겁니다. Geo 스타벅스 이렇게 이름을 만들어 볼게요. 스타벅스 이렇게 만들어 보고 요 geocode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함수 geocode라고 하는 function을 이용해서 이거를 구글에 던져주는 겁니다. 예컨대 스타벅스의 주소, 그 address를 이렇게 던져주게 되면은 얘가 이제 구글과 접속해서 주소를 집어넣고 그에 해당되는 위도와 경도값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값이 구글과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좀 걸렸고요. 요거를 이렇게 받게 되면은 그 geo 스타벅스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은 geo 스타벅스에는 바로 이제 여기 longitude와 latitude 정보가 이제 쭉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받은 상태에서 서울 지도를 하나 받아야 되니까 서울 지도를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ap 서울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이거를 getMap function을 이용해서 location은 서울이고요. 그다음에 뭐 줌은 이제 이거 크기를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런데 줌은 11 정도로 해보고요. 소스는 어디서 갖고 오느냐? 그러면 구글에 가서 가져오고요. 구글에 가서 가져오고 그 다음에 map type은 map type은 뭐 여러 가지 가능한데 저는 road ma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oad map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의 컬러는 저희가 이제 다른 것들 조금 눈에 띄어야 되기 때문에 이 지도 자체는 black and white 흑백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쳐주시면은 못하겠네요. 이렇게 쳐주시면은 구글에 들어가서 서울 지도를 이제 하나 받아오게 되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서울 지도도 하나 받았고, 그 다음에 2017년도에 새로 열린 스타벅스의 위도경도 정보도 받았기 때문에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되고요. 뭐 이거는 이제 ggmap이라고 하는 함수 써보면 되고요. 그래서 ggmap을 이용해서 아까 받은 map 서울 요거를 하나 그리면 요 우리가 그 다운받은 서울 지도가 나오고요. 여기에다가 다시 우리가 받은 스타벅스 자료를 붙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geometry point고요. 포인트고 대신 데이터는 우리가 geo 스타벅스 요걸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대신 asterisk는 x축은 longitude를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y축은 latitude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대신 어떤 색으로 할 거냐 그러면 저 뭐 파란색 정도, 컬러는 파란색으로 blue로 하고 그다음에 이거 뭐 사이즈는 3에 투명도는 한 0.8 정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지도기 때문에 X축, Y축이 뭐 다 표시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theme void라고 하고 예. 그 다음에 이게 스타벅스이기 때문에 뭐 범위가 딱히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legend position 이렇게 해서 이거는 none으로 해서 치시면은 이제 우리가 원했던 지도에 2017년도에 새로 만들어진 스타벅스의 위치가 이제 표시가 되는 거죠. 오늘 구글 맵을 이용해서 새로 생긴 스타벅스, 2017년도에 새로 생긴 스타벅스의 위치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